전화해주고 참. 이런 교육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자, 자, 나오세요. 자, 모델이 되고 한 사람은 모델, 한 사람은 카메라.
제가 카메라 했습니다.
내가 뭐 내가 할래.
아니, 어차피 다 교대를 할 거야.
아, 네.
자, 알아서 봐. 날 보고. 자, 여기서 지시하는 대로. 그러니까 모델이 알아서 full shot 아까 그 저기 그 뭐야 시나리오 바꿔봐. 콘티 저기 용어 아무거나. 자, waist shot 하면은 너는 저기 수진 waist shot 잡는 거야. 응?
Waist shot.
그거 봐, 이제 잘 해봐. 자, 거기 스위처가 지시했어. Waist shot 잡아. 이렇게 해봐. 자, 그럼 waist가 뭐지?
이게 뭐야?
어. 그러면 이제 full shot 잡아봐. Full shot. 오케이? 그게 full shot이야.
네.
다음에 임무교대. 자, 수진이 모델. 어, 문제네.
네, 미샷.
어? 처음부터 계속 해봐.
Medium long shot.
뭐?
Medium long shot 여기서 했던. 그 참고로 미리 얘기했지만 headspace라 그래요. 따라서 그 headspace.
Headspace.
우리 방송팀들 가장 앵글 실수하는 부분이 headspace를 갖다가 너무 붙이거나 너무 띄워놔. 성가대 그 부분 내가 급하니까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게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하겠지만 그걸 갖다 나중에 이제 황금 비율이나 강의 또 하겠지만 그런 부분에 따라 다 방법이 공식이 있어요. 이게 문법이. 에? Headspace를 왜 거기에 뭐 붙이면 안 되고 또 어느 정도 띄어야 굉장히 황금 비율인지를 강의할 테니까 여러분들 headspace 항상 적당히 띄워놔야 돼. 너무 이렇게 막 봐봐, 저기 이런 경우 있어. 여러분들 잡다 보면 이런 식으로 잡는다고 어떤 경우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기분 나빠. 목 잘라버리면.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완전히 능지처참하면 안 돼. 찬양대 잡을 때 특히 그 중창단 뒤에 앉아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넣거나 빼거나 하라고. 이렇게 완전히 집 빼거나. 그리고 애매할 때는 앵글을 조절을 해. 카메라 포지션 이동하든지. 그 바퀴 달렸으니까. 그래서 바퀴 달리는 건데. 알겠죠? 자, 또.
Waist shot.
Waist. Waist도 지금 예쁜 앵글이 좀 위에 좀 띄워줘야 된다고. 좀 더 들어봐. Headspace 공간 줘봐. 그렇지. 좀만 더 들어봐. 약간. 스톱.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쉽게 얘기해서 증명사진 있죠. 주민등록증. 이거를 굳이 펼치지 않더라도 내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그 교환 자료는 또 틀리죠. 더 구체적이죠. 그죠? 가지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보는 거 아까 읽어봐요, 이거.
이런 게 다음에 자료 볼 게 굉장히 많아요. 이제 카메라 앵글이라든지 lighting 용어. 그렇죠, 갖고 오세요. 이런 게 lighting 용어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